존경하는 목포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 토박이 이광래입니다. 저는 국회의원 보좌관과 시의회 의장 그리고 도의원으로서 의정 경험을 바탕으로 현재는 대기업 출자회사인 신탁회사에서 감사로 재직하고 있습니다. 이런 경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목포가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유수한 기업을 유치해서 고향 창출을 일으켜서 행복한 도시, 미래가 보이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시장에 출마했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래시장에 이용을 하려면은 그 접근성이 용인해야 되는데 접근성이 아주 열악합니다. 그래서 자치단체에서 접근성이 용이하게끔 주차장 시설을 확보해서 이용객들을 편리를 도모해 주는 것이 활성화 대책 일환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과 같이 재래시장 문제는 지역 경제가 바로 직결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활성화 활성화 말만 하지 말고 행정적인 지원이 필요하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